발리라.
전사.
그 상대는 가로시.
아, 전사. 내가 더 빨라야 되는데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등 뒤를 조심해.
어디 보자. 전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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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사. 일 코스트에 종자 잡는 게 최고긴 한데 앞에서 듭시다. 가파라 한 장이라도 있어야지. 나쁘지 않아. 미라우스요? 미라우스는 안 돼요. 왜 그러세요? 큰일 날 소리 하시네. 이거 내서 감독관은 아프고요. 도끼. 도끼 정도면 그럴만해. 이 데미지 주니까 어차피. 도끼 정도면은 그럴만해.
맞춤형 갑옷입니다.
강제작.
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.
이게 낫겠다. 이게 낫겠어. 삼 코, 사 코. 에이, 날뛰는 굴 안 되지. 그러지 마요, 저한테.
내 칼 목마르다.
공전사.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
<laughs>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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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날뛰는 굴만 아니면 돼, 어쨌든. 날뛰는 굴 맞으면 뭐 난리 나는 거고요. 여기서 막 말도 안 되게 막 수액에, 어,
도끼를 휘두를 시간.
이거 어떡하지? 내분으로 잡는 거 보세요. 저 요원으로 한번 잡아야겠지, 그래도.
빛이 나를 보호하시네.
이 친구 내기. 이렇게까지만 합시다. 뺨이? 그래, 혼절보다 뺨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혼절이 낫지. 도끼. 이거까지도 상관없어. 여기서 수액은 좀 아파. 벽돌. 괜찮아, 이것도 괜찮아. 이것까지도 괜찮아. 어차피 때려서, 어,
선택지가 정말 많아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 난 싸우리라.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난 싸우리라.
한번 가, 한번 가볼까?
점쟁이 있으니까 괜찮아. 점쟁이. 점쟁이 있으니까 괜찮아.
싸움이야? 나도 끼어야지.
소돌이 있어? 없어. 소돌 없어. 그럼 됐어. 있어. 소돌 있어. 소돌 있어. 없어 없어 없어. 소돌 없어. 근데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.
내 분노를 봐라.
달려.
난 싸우리라.
한번 가볼까?
달려 달려. 다음 턴 킬각이야. 잘하면. 그래서 막 쓸데없이 방어제약자 내분 소돌 이러지만 않으면.
우리는 박물관으로 가야 해.
아, 잡고. 삼 코스트 이하 카드 나오면 되죠?
맞춤형 갑옷입니다.
어우. 아, 이건 상관없죠? 방어도 일 오르니까.
다들 뭐야?
네 분 있다고? 그렇지. 이러면은 삼에다가 사 더하기 사니까 끝났죠?
음, 입찰해도 될까?
내 분노를 봐라.
아, 티 식스 맞다니까. 딱 여섯 턴 만에 딱 끝나잖아. 물론 지금 일곱 턴이네. 아니네. 첫 턴은 빼줍시다. 할인해줍시다. 오늘 약간 왜 이렇게 파랗냐? 이게 아침에 방송을 키면은 방송 설정이 좀 달라. 잠시만요. 자연광 때문에 조명이 달라서. 헌츠님이 예 안녕하세요. 뭘 건드려야 돼?
발리라! 그 상대는 렉사르.
아, 됐다.
사냥을 시작하지.
등 뒤를 조심해.
됐죠? 오케이. 아, 사냥꾼, 사냥꾼, 냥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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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종자 스타트해. <laughs> 동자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동전 입고까지는 안 할게요. 점쟁이 있어서 뒷심도 있고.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이럴 줄 알았어. 내가 이래서 안 냈어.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하수인 맞출까봐 안 냈어. 냉혈. 냉혈. 아, 냉혈이 좀 아쉽네.
는 싸우리라.
무기랑 동전 이걸 했어야 됐나? 아니야, 이게 나을 것 같아. 개뿔. 기습.
이거 정말 화끈하군요.
하수인데. 너 안 잡아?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 타올라라.
이러면 상대방 여기다가 속사 아니면은 살상을 써야 돼요. 그럼 이 코 삼 코인데 살상 있을 경우에는 이 코스트 남아서 상대방 낼 수 있는 하수인이 없을 확률이 좀 높아요. 이러면 살상 없어? 없네. 없어 없어. 이러면 뭐 달려야죠. 이 덱 세다니까. 은폐 나와라. 안 나오네.
내 분노를 봐라. 타올라라.
한번 가볼까?
이게 낫다. <clears throat> 도발 나오면 뚫으면 돼. 괜찮아요. 지금은 얘 살려서 딜 넣는 게 훨씬 이득이. 계속해서 다음 턴 킬각 나와요. 티 식스 나오죠. 엘레클. 조련사 뽑아야 돼요, 상대방 입장에서. 오케이. 개풀. <clears throat> 본체. 아야. 이, 사, 육. 잡아야지 이거.
기습. 기습, 절개, 요원 육, 칠, 팔, 일 모자르죠? 맹혈, 은폐. 아, 약간 애매하네.
이 친구 혼내기.
한번 가볼까?
약간 애매해. 약간 애매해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조련사, 속사, 박쥐 잡을 거고. 일 데미지, 하사관. 음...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한번 가볼까?
도발 없으면 킬각이죠. 절개 은폐? 절개 은폐 언제 언제 언제? 아까? 아까 타이밍이에요? 아, 못 봤어 나.
이러면 어떨까? 야수들은 내게 복종한.
여기서 설마 뭐 도발 하수인 뽑겠다고? 그렇죠, 말도 안 되죠. 이겼다. 티식스는 아니지만 이겼네. 이 덱 할만하지 않아요 여러분들? 재밌죠? 덱 이것도 급하게 한번 짜본 건데 재밌어 재밌어. 꽝. 좋아요. 아, 이 덱 좋은데? 안 사, 안 사? 왜 안 사? 왜 안 사? 연승했는데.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 가죠. 아, 나쁘지 않은데? 아니, 사기꾼이라니. 무슨 소리요? 아, 마이크가 없어서 안 돼요? 귀여워. 봅시다.
발리라!
마법사.
그 상대는
그러니까 어그로 덱이긴 한데 다른 사람들이 안 하는 덱이잖아요. 그래서 하는 거예요.
후회하게 해드리죠.
등 뒤를 조심해.
재밌어. 암검 뺄게요. 종자 전리품 나쁘지 않고. 그밥.
<clears throat> 에이, 십오 급이란 십오 급 안 가요. 다시 내려갈 일은 없어. 올라갈 일만 남았어. 냉혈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턴 넘겨라 그냥. 제발. 턴 넘겨라 그냥. 제발. 그리고 일 코하수인 또 뽑자.
반가워요.
이거 충분히 달릴만 하거든요?
싹.
이랬을 때 상대방이 이거 제거하려면은 어찌됐든 신비한 화살이 있어야 돼요. 근데 신비한 화살이 없단 전... 아! <laughs> 다 있어? 없을 리가 없지. 그래. 동전 영능 쓰세요. 괜찮아. 동전이랑 다 쓰게 만들었어. 괜찮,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 진짜 괜찮아. 점쟁이에서 뭐 리로이 뽑고 그밥 리로이 할 거니까 괜찮아.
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.
저건 잡아야 돼. 이거 두 개로 잡아야 되나? 아, 싫은데. 그렇다고 그밥을 해? 기수 그밥 기수를 해? 그것도 거지 같다. 근데 딜량이 부족해서 그러면은 신비한 화살도 빠졌는데 달린다.
이건 어떨까?
사 데미지 꽂고 둘 다 제거 당하고 다음 턴에 절개를 쓴다. 그게 나. 차라리 그게 나. 그게 나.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
이게 나. 이게 나. 딜 다 최대한 뽑아내는 게 나. 쏴 쏴 쏴. 괜찮아. 다 제거해. 페페야. 페뿔. 괜찮아 괜찮아.
한번 가볼까?
점쟁이 뽑으면 되거든요. 어찌됐든. 점쟁이 아니면은 뭐 점쟁이가 제일 좋겠다 지금 상황에선. 뭔데? 얼화? 달리네. 나이스. 좋아요. 나이스.
이 친구 랩이.
아, 좋아요. 어, 하사관 급업 하사관도 할 수 있어.
리로이, 그밥, 리로이. 팔 코스트인가 그게?
음.
갑판원, 하사관, 그밥, 하사관. 육 데미지. 이 덱이랑 핸파랑 무슨 차이죠? 둘 다 점쟁이 안 나오면 지는 거 아닌가요? 아니에요. 점쟁이 안 나와도 이겨요.
글쎄요.
얼화? 비작? 비밀이요? 뭘까? 거울상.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한번 가볼까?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<clears throat> 사 데미지. 사 데미지가 좀 애매한데 딜이. 지금 상황에서. 하수인 한 마리만 살면 끝나죠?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웬만하면. 염구. 삼 딜? 뭐 나와야 되냐? 없어 딱히.
한번 가볼까?
아, 이거 약간 불안해졌는데? 아, 이거 한 끗 차이로 지나? 한 끗 차이로 이러면은 이러면 저도 뭐가 나오면 이겨요. 뭐가 나와도 이겨. 이러면 한 턴 내가 살아야 돼. 염구도 빠지고. 상대방 딜 계산하는 거 봐. 킬각 나오나 안 나오나. 제발. 오케이, 이러면 킬각 안 나오는 거죠? 비룡. 비룡 먼저 들어보지 그러면. 자, 여기서 삼 딜 진짜 많거든요. 암검도 되고 다 돼. 그냥 어떤 걸 뽑아도 돼. 그렇지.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나올 게 너무 많았어 진짜. 좋아요. 삼 연승. 뭐가 나와도 됐었어. 오케이. 별이 올라간다. 갑시다. 얼굴 또 왜 이렇게 눌었냐?
여기 햇빛이 계속 달라지니까 뭐야? 어떻게 맞춰야 돼 이거를?
발리라. 그 상대는 렉사르. 사냥을 시작하.
이건가?
등 뒤를 조심해.
이건가? 이 정도? 음, 티 식스예요. 티 식스. 턴 식스. 종자를 잡는 게 가장 좋구요. 음, 뭐 가파란 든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종자 드는 게 제 입장에선 제일 좋거든요. 그치? 교환하자 친구야. 상대방 먼저 교환 안 해주겠지 근데. 뻔하지 뭐. 영림차 때리고 수, 전리품 기수 동전 냉혈 갈 거예요. 웬만하면. 뭐 하는지 보고 여기서. 야생해봤으면 오히려 킁킁이 나오는 게 좋은 게 제거하고 기수 냉혈 했을 때 상대방이 파멸의 예언자 사코
종말이 다가온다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개풀이네 결국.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
이거 제거할 거 개풀밖에 없거든요. 퐁당님 안녕하세요. 개풀만 아니면 돼. 개풀. 개풀만 아니면 이거 제거할 수 있는 수단이 딱히 없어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조련사 그쵸?
한번 가볼까?
좋아요. <coughs> 클루님 안녕하세요. 팔 딜 확정. 절개 사 딜 확정. 아, 헌트님 일 더하기 일 교미게 또 감사합니다. 칠백오십칠 번째네요. 감사해요.
한번 가볼까?
어, 헌팅 또다시 한 일 더하기 일 귀요미 감사합니다. 스물두 개 주셨네요. 감사해요. 오백 개 샤샤샤를 또. 속사 이샤 딜카드 하나 나오면 끝나죠? 기습 킬각 턴식스 딱 나왔죠? 이로이 보소. 이 덱 세다니까? <laughs> 사 연승 했어. 사 연승. 등급이 쭉쭉 올라가요. 아, 덱 잘 짰어. 아, 이 덱 일 티어인데?